우리 주님의 마음, 온유와 겸손한 마음을 품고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십자가는 자랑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정에 좋은 일이 있든지 또 자녀들이나 손주들이 잘 되고 사업이 잘 될 때에 예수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면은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도 있겠지요. 어떤 사람은 돈을 자랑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건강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우리 청년들은 젊음을 자랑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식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자랑거리가 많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자랑에 대해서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자랑하는 사람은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에 다니는 친구 세 명이 있었습니다. 한 아이는 의사 아들이고 또 한 명은 변호사 아들이고 또 한 명은 개척교회 목사의 아들이었습니다. 이 세 아이가 이제 자기 아버지를 자랑하는 겁니다. 아버지가 돈을 많이 번다고. 의사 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한번 수술하고 나면 돈을 많이 벌어. 그러니까 이 변호사 아들은 또 기가 죽고 싶지 않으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한번 변론하고 나면은 돈을 많이 받아. 그런데 가난한 개척교회 목사 아들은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아버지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뭔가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었, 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한번 설교하고 나면은 집사님 두 분이 일어나셔가지고 돈을 다 거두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뭐 설교하고 나면 옛날에 다 헌금을 이렇게 헌금 바구니에 거두었잖아요. 아이들도 뭔가 자랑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자랑거리를 찾는다면은 바울은 자랑거리가 정말 많은 사람입니다. 그는 선택받은 이스라엘 족속이었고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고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당시 최고의 선생이었던 가말리엘 문하에서 배웠지요. 또 히브리어에 능통하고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또 영적으로는 나중에 신비한 체험을 했지요. 천국을 어, 본 영적 신비로운 체험을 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런 것이 자부심이었습니다. 이런 것이 자랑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백하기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이런 것 다 부질없더라. 이런 것은 자랑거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엔 이 모든 세상 것들이 자기의 지위나 자기의 높음이나 자기의 무엇을 자랑했는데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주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설물같이 다 버렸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자랑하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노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갈라디아 교회를 보면은 바울이 전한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바울이 전했던 복음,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하였고 그 복음을 다른 복음을 따르는 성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참 이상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보면 그런 분들이 있지요. 그렇게 믿음 좋았던 분들이, 그렇게 기도 많이 한 분들이 어느 날 시험 들고 어, 낙심하는 그런 분들도 보게 됩니다. 또 그 교회에서 그렇게 열심히 있던 분들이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이단에 빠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잘못된 것을 교회에서 이야기하고 목사님들 통해서 그렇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우리가 볼 때는 그 너무 어, 맞지 않는 그런 이론에 빠진, 이단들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 참 이상하지요. 바울도 그런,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의 복음 외에는 구원이 없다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복음에 빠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참 이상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복음은 없다. 십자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단들이 교회를 교란하게 하고 성도들의 마음을 혼란하게 하고 미혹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만 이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도 그런 이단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울은 당시에 갈라디아 교회에 전해진 다른 복음인 어떤 것이었는가 하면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십자가로는 부족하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주의자들이 말이지요. 율법주의자들 고정관념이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믿어도, 예수를 믿어도 예수의 보혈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청년 찬양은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보혈의 공로로 오늘 또 우리가 죄사함 받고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갈라디아 이단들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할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이 다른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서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할례나 무할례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할례 받았느냐 할례 받지 않느냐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이고 베드로가 전한 복음이고 사도들이 전한 복음이고 우리 주님이 전한 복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십사 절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바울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외에는 나는 자랑할 것이 없다. 바울이 참 자랑할 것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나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 십자가의 복음을 깨닫고 나니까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십자가 그 자체는 자랑거리가 아니지요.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죄수들을 사형시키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십자가 사형 방법이 있었습니다. 십자가 형벌은 살인범이나 흉악범, 또 로마 정부의 반역한 정치범들을 처형하는 사형 집행 방법이었습니다. 가장 잔인한 방법이었죠. 십자가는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죽이기 전까지 잔인하게 고문을 합니다. 그리고 때리고 채찍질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죽는 장소까지 십자가를 치게, 지고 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도 꼭 그런 과정을 겪었죠. 운명하시기 전까지 채찍에 맞으시고 조롱을 당하시고 그렇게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 그까지 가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 시대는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 처형당하는 사람들은 때리고 그렇게 채찍질하고 결국 십자가를 지고 자기가 죽을 그곳까지 지고 가게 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팔백 미터 거리를 그렇게 세 번씩 쓰러지고 넘어지면서 골고다 언덕까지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길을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하고 라틴어로는 비아 돌로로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지순례 가면 꼭 그 십자가 비아 돌로로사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은 주님이 가다가 세 번 쓰러진 곳마다 다 표시가 되어 있죠. 바울은 왜 저주의 십자가, 치욕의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십자가 그 자체는 자랑거리가 아니지요. 저주의 십자가입니다. 치욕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담당했다는 것은 헬라어로 아나페로란 단어인데요, 모든 것을 다 떠맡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와 허물을 주님이 다 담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걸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의심하는 분들도 있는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 은밀한 죄를 지었는데 나만 알고 있는데 어떻게 주님이 다 담당하셨을까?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담당했다는 것은 바로 모든 것을 떠맡은 것입니다. 이 목사, 너가 거짓말을 했느냐? 거짓말한 모든 죄를 주님이 다 떠맡으신 것입니다. 은밀하게 지은 죄가 있느냐? 그 아무도 모르는 자신만이 알고 있는 그 은밀한 죄까지도 주님은 다 떠맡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보혈의 능력이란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러기에 나의 평생 자랑은 십자가밖에는 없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도. 이 복음, 이 십자가의 복음, 이 부활의 복음은 누구든지 인종을 뛰어넘어서 민족을 뛰어넘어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로마인이나 상관없습니다. 믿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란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닙니다, 여러분. 한편 강도는 죄로 얼룩진 삶을 살았지만 마지막 순간 주님을 고백할 때에 구원을, 낙원을 허락받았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십자가, 십자가 이것이 나의 자랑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와 저와 여러분의 자랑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근데 교회마다 십자가를 얼마나 높이 세웁니까? 또 여성분들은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십자가 귀걸이를 하고, 운전하시는 분은 차에다가 십자가를 이렇게 걸어놓기도 합니다. 십자가가 마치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처럼, 수호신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무 십자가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그 자체의 능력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믿을 때에 죄사함을 받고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 그 자체가 자랑거리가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자랑인 줄 믿습니다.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 길은 여러 방법이 있지요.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갈 수도 있고 고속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또 자가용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길은 한 길밖에 없습니다. 원웨이입니다. 다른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믿는 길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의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수치스러운 그 십자가지만은, 저주의 십자가지만은 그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때 주 안에서 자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구약의 히스기야 왕을 보면은 참 훌륭한 왕입니다. 다윗과 버금갈 만큼 유다 왕들 가운데는 뛰어난 왕이었습니다. 그 히스기야 왕은 스물다섯 살 때 왕이 되어서 이십구 년간을 통치하는데 참 많은 업적들이 있었죠. 산당을 다 부수고 우상들을 다 제거합니다. 역대 왕들이 하지 못했던 위대한 일들을 합니다. 왕이지만은 얼마나 저항 세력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우상을 제거합니다. 참 훌륭한 왕입니다. 또한 이 히스기야는 기도의 왕이었죠. 병들었을 때에 벽을 향하여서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응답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이 보실 만큼 그의 기도는 간절했고 그의 눈물은 뜨거웠습니다. 하나님을 감동케 하였고 그의 생명을 연장받았지요. 또 앗수르 십팔만 오천 명 하나님 은혜로 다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 군대를 하나님께서 승리케 주셨죠. 이기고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바벨론에서 사신들을 보냈습니다. 바벨론에서 사신들을 선물과 함께 사신들을 이제 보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치명적인 실수, 실수를 합니다. 어떤 실수를 하는가 하면은 그 나라에 있는 보물고 군기고 창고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이것이 히스기야 치명적인 실수인 것입니다. 만약에 히스기야 믿음이 좋았을 때라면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 군대 십삼만, 십팔만 오천 명을 다 물리쳐 주시고 승리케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죽을 병에 걸렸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도 자기도 모르게 아마 좀 교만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암송한 것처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바벨론 사신들에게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이렇게 많은 보물들이 있다. 금과 은과 많은 보물들을, 그 보물고를 보여주고 또 군기고를 보여줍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많은 창과 칼과 화살이 있고 병기들이 있다. 이런 무기들이 있다. 다 보여주는 것입니다. 창고마다 나라에 있는 것마다 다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주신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부강하게 하셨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요. 하나님께서 그 사업장을 잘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을 주시고 자녀들이 잘 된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지요. 그런데 아마 이 히스기야 그 뭐 죽을 병에서 살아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흥분했던지 그 사신들 앞에 다 보여주고 자랑하고 그렇게 합니다. 보여주지 않는 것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기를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것이 빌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신들이 가서 와, 이스라엘에 가니까 이런 보물고 군기고 그날에 아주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 정성자에 가서 바벨론이 침략을 해서 어디에 무엇이 있다는 다 알잖아요. 그래서 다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성전 기명까지도 바벨론을 다 빼앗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랑하지 말아야 될 것을 자랑하고 보여주지 말아야 될 것을 보여주었다가 결국 바벨론에게 망하고 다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도 우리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어떤 일을 우리가 할 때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더라도 뭐 헌금을 많이 하더라도 그것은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셨다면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그것 외에는 우리의 자랑거리가 없습니다. 쉼터가 잘 되고 우리 남녀 전도 잘 될 때에도 아우, 회장이 잘해서 잘 됐구나, 아닙니다. 회장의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 잘 되게 하셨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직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교만하지 않도록, 자기 자랑을 하지 않도록, 자기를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나의 평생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이로다.
또 자랑할 것이 있다면 나의 연약한 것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처럼, 히스기야의 노년처럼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우리의 힘을 자랑하면은 넘어지고 시험 들고 빼앗깁니다. 초심을 잃지 아니하고 처음 은혜를 받았을 때에 그 감격을 기억하고 오직 십자가를 자랑하고 오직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자랑할 것이 있다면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게 하시며 우리 자신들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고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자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면서 육체적으로 피곤하지 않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체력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이 우리 인생 최고의 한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